안녕하세요. 전자매티비입니다. 젤네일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요. 시간도 없고 여러 상황 때문에 한동안 못한 상태였어요. 이제 집에서도 손쉽게 셀프 젤네일을 할 수 있는 엣지유 샵젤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젤네일 세 개, 젤패디 두 개, 램프, 탑젤, 젤 오프 세럼까지 아주 푸짐한 구성으로 왔는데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사이즈도 다양해서 혼자서도 하기 좋은 셀프 젤네일 제품입니다. 현재 엣지유 젤네일을 구매하시게 되면 램프와 탑젤, 셀 오브 세럼을 무료 증정하고 있어요. 또 하나 구매 금액별 이벤트로 드라이백도 증정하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했어요. 곰손으로 유명한 저도 했으니 말 다 했죠. 네일을 안 한 상태라서 아주 엉망진창이에요. 보통 젤네일샵에서 관리를 받게 되면 오만 원에서 비싸면 십만 원 이상 넘어가게 되는데요. 일 회 일만 원대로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디자인까지 너무 예뻐서 반해버렸답니다. 엣지유 구매하면 함께 오는 램프. 슬림한 디자인으로 보관하기도 편하고 손톱이랑 발톱 관리하기에 적절한 사이즈입니다. 유에스비 연결해서 전원만 눌러주면 돼요. 엣지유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발라주면 좋은 탑젤도 오는데요. 셀프 젤네일 제거할 때 손톱이 손상가지 않게 해주는 셀 오브 세럼도 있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골라본 디자인은 바로 추리추리 메추리입니다. 안에 구성으로 삼십사 개가 들어있어요. 동생이랑 사용하니까 하나에 두 번 사용하는 꼴이 되더라고요. 안에 커팅해주는 네일 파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말 휑했던 손톱에 여름 네일로 변신시켜 볼게요. 가장 먼저 prep pad로 손 상태에서 유수분을 제거해줍니다. 그 다음 엣지유 샵젤을 부착해주면 되는데요. 손톱 사이즈에 맞게 선택해서 떼어낸 후에 큐티클 라인에 맞춰서 살짝 간격을 두고 붙여주면 됩니다. 셀프 젤네일은 처음 해보는데요. 생각보다 제가 손톱이 크더라고요. 알맞게 부착시켜준 뒤에 네일 파일로 쓱쓱 정돈해줍니다. 색상이 세 가지나 있으니까 고르는 재미가 있었어요. 샵젤은 진짜 구워 만든 baked real gel이기 때문에 이제는 샵에 가지 않아도 셀프 젤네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사용한 제품은 프로 네일샵에서 리얼 젤 원료로 만들어서 퀄리티를 완벽하게 재현해낸 것 같습니다. 엣지유 샵젤이 좋은 이유가 머리카락 끼임도 거의 없고 밀착력이 너무 좋아서 답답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램프에 한두 번 구워주면 샵 다녀온 것처럼 완성됩니다. 보통 샵에 가면 기본 두 시간 정도 소요되는데요. 삼십 분 만에 뚝딱 완성되었습니다. 마무리로 꼭 탑젤을 발라줘야 오래오래 가더라고요. 구석구석 발라준 뒤에 한 번 더 구우면 끝납니다. 세상 씌우면서 샵에서 받은 것처럼 퀄리티로 만나는 엣지유. 올 여름 내내 샵젤 하려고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